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자꾸 눈물이 납니다. 기도문을 낭송하겠다고 연사를 계획을 그렇게 말씀드리고 나서 지금까지 제가 태극기 혁명부대와 함께 해온 날들을 되돌아봤습니다. 자꾸만 눈물이 나는데 제가 주절주절 여기에 적어온 것이 있습니다마는 제가 원래 뭘 보고 하는 성격이 아닙니다. 그냥 해도 되겠습니까? 네. 이천십구 년 삼월 어느 즈음에 광화문 텐트에서 이 년 넘게 아스팔트 길에서 그을린 검붉은 얼굴로, 초췌해진 얼굴로 텐트에서 밤을 지새우고 나오는 동지를 보고 제 가슴은 갑자기 철렁했습니다. 그러나 그 동지의 눈빛만은 번뜩이며 살아있었습니다. 그 피곤하고 쓰러져가는 초췌한 모습이 저로 하여금 제 자신을 돌아보게 하는 가장 큰 단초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태극기 집회에 나가면서 아, 나는 지금까지 무엇을 하면서 거짓과 불의와 사기에 내가 얼마나 속고 있었는지를 깨닫고 너무나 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나도 모르게 태극기와 함께 정신없이 내달렸습니다. 지금 만나는, 저를 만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며칠 전에도 저한테 이러시더군요. 어떤 분이 일려, 일려 이리 좀 와봐. 일려 얼굴이 많이 변했어. 관상이 변했다. 그렇습니다. 저도 저를 봅니다. 제 얼굴이 많이 변했어요. 어느, 언젠가부터 가슴 속에 응어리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뭔가를 해야 될 것 같고, 저는 지금 식당에 가면 이제 메뉴판의 메뉴보다도 가격표를 먼저 보는 습관이 언제부턴가 생겼습니다.
택시를 타면 아, 오늘은 택시를 타지 말아야 하는데 내가 또 왜 택시를 타야 하는 부득이한 상황을 만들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 음식의 가격과 이 택시비로 동지들이 고생하면서 저 서명대에서 이천 원, 오천 원의 그 돈을 위해서 서명대에서 고생하는 동지들을 보면 내가 나는 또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가 생각하면서 자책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마냥 웃고만 계시는 박근혜 대통령님의 사진을 볼 때마다 눈물이 납니다. 왜 눈물이 나는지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납니다. 오늘은 수능일입니다. 열네 살 아이가 학원으로 도서관으로 달려야 할 아이를 손을 잡고 제가 저 떨거지 전교조들의 어, 어리석은 가르침 속에서 헛된 것, 잘못된 지식을 쌓고 있는 아이의 손을 잡고 진실이 무엇인지를 알게 해줘야 한다는 책임감에서 제 아이를 데리고 오늘 왔습니다. 아이가 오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그 아이가 오늘 생일입니다. 박정희 대통령님과 생일이 같다는 그 이유로 그 아이에게 너의 그 정신과 그것은 박정희 대통령님과 정신과 분명히 통하고 있을 거라는 것을 오늘 보여줘야 되겠다는 생각에서 오늘 데리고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은 수능일입니다. 정의와 공정으로 저 문재인이 불공정, 공정, 혁신, 정의 이런 단어를 마음대로 짓거리는데 진성, 우리 수능을 보는 우리 이세들이 자신의 능력과 자신의 소신과 자신의 그런 가능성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그런 나라를 만들겠다고 오늘 다짐합니다. 여러분, 여기에 오신 모든 분들, 우리 동지들, 어떤 분은 아픈 분도 계시고 어떤 분은 생계의 위협을 받고 있는 분도 계십니다. 저는 압니다. 어떤 분이 암투쟁을 하면서 암 말기 환자이면서도 한 번도 거르지 않고 태극기 집회에 나오시는 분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압니다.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서로 말하지 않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눈빛만 봐도 우리는 통합니다. 반드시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그날까지 내가 가만히 집에만 있으면 무언가 허물어지고 무언가 죄를 짓고 있고 무언가 잘못하고 있다는 생각에서 오늘 또 박정희 대통령 생가에 여러분은 죄스러운 마음으로 왔을 것입니다. 반드시 집에 있으면 무언가 내가 잘못하고 있다는. 그러나 오면서도 박정희 대통령에게 얼마나 죄스러운 마음을 여러분 가지고 계십니까? 그렇습니다. 다시는 이런 나라를 가로세워서 우리는 절대 울지 않겠습니다. 저는, 저희는, 우리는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어떤 탄압을 해도, 어떤 종류의 탄압을 해도 절대 굴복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 나라의 민주주의 사회가, 자유민주주의 사회가, 자유시장 경제가 바로 서서 우리의 오늘 수능 보는 제이 세들이 자신의 능력을 마음껏 펼쳐서 대한민국이 글로벌 경쟁 체제에서 반드시 리더하게 되는 그날을, 나라를 세우는 그날까지 우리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하늘이, 하늘이 이제 점점 낮아지고 먹구름이 끼고 태극기 혁명 삼 년째 맞이하는 눈보라가 여러분 앞에 칠 것입니다. 여러분, 눈보라의 추위에 그리고 탄압에 굴복하시겠습니까? 절대로 우리는 물러서지 않을 것입니다. 절대로 물러서지 않고 태극기 혁명 정신, 그 박정희, 위대한 박정희 대통령의 혁명 정신을 이어받아 우리는 태극기와 함께 똘똘 뭉쳐서 반드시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킬 것입니다. 그러실 자신 있습니까, 여러분? 네. 그러려면 이 눈보라도 얼마든지 반갑게 맞이할 수 있습니다. 이공이공 사월 봄에는 우리 공화당의 승리가 반드시 도래할 것이라는 것을 확신합니다, 여러분. 네, 우리가 여기에 있는 이유, 그리고 이렇게 태극기를 들고 외치는 이유, 그것은 우리 대한민국의 정의가 있기 때문입니다. 정의, 진실, 바로 그것, 그것은 탄핵 무효이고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무효입니다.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의 복귀, 그것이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또 다른 하나의 새 출발은 하는 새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진실입니다. 구호하고 마치겠습니다. 탄핵 무효! 박근혜 대통령!
네, 감사드립니다.